회화의 역사는 고전적 아름다움과 완벽한 이상을 추구한 르네상스가 지나고 르네상스 미술을 모방하며 형식과 기교에 주력한 매너리즘을 거쳐 바로크 시대로 접어들게 됩니다. 이때 초기 바로크 시대를 이끌며 바로크 회화를 탄생시킨 화가가 이탈리아의 카라바조와 안니발레 카라치입니다. 화가 가문이었던 카라치 가문에서 가장 재능 있는 화가였던 안니발레 카라치는 인위적인 기교를 보이는 매너리즘 양식을 제거하고 르네상스의 엄격한 고전미로 되돌아가고자 했습니다. 그는 사실적인 표현을 추구했고 풍부한 색과 입체적인 빛 표현을 통해 역동적이고 극적이면서 감정의 동요를 불러일으키는 바로크 회화 시대를 열었습니다. 매너리즘 시대의 대표 화가 엘 그레코가 그린 목동들의 경배와 카라치가 그린 목동들의 경배를 보면 매너리즘 회화와 바로크 회화의 차이를 알 수 있습니다. 엘 그레코의 작품에서 인물들은 팔다리가 비현실적으로 길어 인체 비례가 왜곡된 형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런 극단적인 형태와 선명한 색채, 부자연스러운 공간감 등은 영적이고 신비로운 매너리즘 그림을 만들었습니다. 카라치가 그린 목동들의 경배는 엘 그레코가 그린 인물보다 훨씬 사실적이며 인체 비례도 자연스럽습니다. 여기에 인물들을 근육질의 풍만한 몸으로 그려 좀 더 역동적인 느낌을 부여했습니다. 또 환한 빛이 비추는 곳과 주변의 어둠을 확실히 대비시켜 극적인 효과를 줬습니다. 바로크 회화가 차분하며 정적인 르네상스 회화에 비해 역동적이며 격정적인 에너지가 느껴지는 이유는 종교개혁의 여파로 신교가 득세하고 가톨릭의 위세가 떨어지자 위엄이 느껴지는 종교화를 통해 가톨릭의 권위를 다시 세우기 위해서였습니다. 관람자의 감정의 동요를 불러일으키고 신앙심을 고취시키기 위해 바로크 회화는 인물의 감정 표현과 역동적인 동작을 강조했습니다. 예수의 고난을 그린 카라치의 가시관을 쓴 예수는 르네상스 시대에서는 잘 안 그려지는 주제 중 하나였습니다. 아름답고 이상적인 그림을 추구하는 르네상스 회화에서 예수의 고난과 고통을 표현하는 것은 맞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카라치는 이 작품에서도 사실적으로 인물과 인물의 감정을 표현했습니다. 가시 면류관을 쓴 채 피를 흘리는 예수의 표정은 고통으로 가득 차 있고 그의 몸은 이상화 없이 현실적으로 그려졌습니다. 예수의 몸을 지탱하고 있는 천사들의 금방이라도 울 것 같은 표정을 보면 관람자도 그 슬픔에 동화되는 기분입니다.
바로크 미술은 이처럼 생동감 넘치는 그림을 통해 관람자가 그림을 실제 눈앞에서 벌어지는 상황처럼 느끼게 하면서 공감대를 불러일으켰습니다.